브라보 my life. 정재삼의 만복가.
안녕하세요, 일려입니다. 오늘은 안성시 일죽면 가리에 왔습니다. 이 마을은 평야와 구릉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는 조용한 농촌 마을로 얼마 전 모내기를 끝낸 들판에 부는 바람은 풍요로운 가을 들녘을 꿈꾸고 있습니다. 옹기종기 모여있는 주택들과 논빼미를 바라보니 자연스레 어린 시절 고향 마을의 정겨운 풍경이 떠오릅니다. 마을 어귀에 들어서면 길가에는 제각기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는 꽃들이 바람에 살랑이며 이방인을 반겨주었습니다. 무심코 지나치는 들꽃 하나도 제철의 기운을 가득 담고 있으며 계절마다 변하는 꽃의 색채 또한 서로 다름을 느끼게 됩니다. 이렇듯 여름에 피는 꽃들이 유난히 강렬하고 선명한 이유는 오행 중 화의 기운이 여름철에 극성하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름은 불의 기운이 절정에 이르는 시기로 색깔도 그에 걸맞게 강렬하고 선명하며 생명력 넘치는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 마을에는 조선 후기의 문신이자 명필로 이름 높았던 홍명호 선생의 묘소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선생의 본관은 풍산이며 영조 삼십구 년에 진사시에 합격하고 이어 정신문과의 병과로 급제한 뛰어난 학문적 재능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정조 삼 년 동지사의 서장관으로 임명되어 청나라의 북경에 다녀오게 됩니다. 그 후 조정의 핵심 관직인 이조참판, 도승지, 동래부사 등 여러 중요 직책을 역임하며 능력을 인정받았고 순조 때에 이르러서는 형조판서, 예조판서, 그리고 최고사법기관에 해당하는 판의금부사에 이르기까지 조정의 요직을 두루 거쳤습니다. 이는 그가 단지 문장가나 명필에 그치지 않고 실제 정국운영과 조선 후기 행정의 한 축을 담당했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지금부터는 풍수적 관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묘역에는 상하로 두 기의 묘소가 있는데 위에는 선생의 묘소이며 아래 조성된 묘소는 아들 홍의신의 묘소입니다. 인기우선하던 생기가 경방으로 치고 올라와 묘역 중간에서 진혈을 생성하였습니다. 그리고 남은 여기는 갑방으로 빠져나가 표시한 수기체에서 계수즉지를 실현하였습니다. 따라서 진혈의 좌향은 경좌갑향입니다.
풍수적으로 아쉬움이 있습니다. 진혈이 있는 곳까지는 잘 찾아왔는데 마지막 단계에서 실혈을 하였습니다. 실혈의 원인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묘역 앞에 작은 동산이 있습니다. 이 동산을 안산으로 취했기 때문에 실혈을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묘소 정면에서 바라보는 산을 안산이라고 하는데 그 높이는 앉아서 책상을 마주한 것처럼 낮은 산을 말합니다. 누가 봐도 이 작은 동산을 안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혈의 좌향이 경좌로 백호 끝자락이 안산입니다. 이 대목에서 중요한 것은 안산은 지사가 취사 선택하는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진혈의 좌향을 대자연이 정해놓았듯 안산 또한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결정할 대상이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려 진혈의 일직선상에는 계수질시라는 수기처가 있고 그 뒤에 존재하는 것이 안산입니다. 이러한 조건에 부합된 안산은 진혈로부터 가까울 때는 낮아야 하지만 반대로 멀리 있으면 어느 정도 높은 것은 무방합니다. 그리고 이 국세에 진혈이 경자가평이라는 것은 갑방의 계수질시라는 수기처의 존재 유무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형기적 방법으로 그것을 유추할 수 있는 것은 갑방의 논두렁입니다. 논두렁이 활처럼 휘어져 있습니다. 이곳은 아주 오래전 이 자리가 늪지였거나 얕은 연못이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산줄기가 뚜렷한 간용에 비해 이 마을과 같이 평야와 낮은 산이 어우러져 있는 곳에서는 진혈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형기적으로 생기의 진행 방향을 판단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면배라고 해서 얼굴은 앞면, 등은 뒷면으로 나뉩니다. 이렇듯 산 또한 앞면과 뒷면이 있습니다. 면은 완만한 반면 배는 가파른 것이 특징으로 진혈은 완만한 면에서 생성됩니다. 그런데 이 마을처럼 평야 속 낮은 산에서는 어디가 면이고 또 어디가 배인지를 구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면배가 구분되지 않은 산에서 생기의 진행 방향을 판단하는 데 어려움이 있고 그만큼 실혈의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정리하겠습니다. 진혈이 있음직한 자리까지 찾아가는 것도 어렵지만 그보다 더 어려운 것은 적확한 점혈이라는 것을 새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점을 찍는다는 뜻의 점혈은 풍수의 시작과 끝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 만사형통하세요!